곧 다가오는 이제 휴가철이잖아요. 바캉스를 가게 되면은 평소보다 좀 과감한 스타일링도 많이 하시게 되고 꾸밈 정도가 굉장히 올라가잖아요. 머리에 쓰셨을 때 어떤 게 잘 어울리고 두 가지 정도 귀여운 느낌의 땋기 스타일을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채널 GUNWONG입니다. 날씨가 진짜 미친듯이 덥죠. 어디 시원한 데 가서 태닝도 하고 물에 들어갔다가 약간 쉬고 싶은 마음이 너무 굴뚝 같은데 곧 다가오는 이제 휴가철이잖아요. 바캉스를 가게 되면은 평소보다 좀 과감한 스타일링도 많이 하시게 되고 꾸밈 정도가 굉장히 올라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액세서리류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머리에 쓰셨을 때 어떤 게 잘 어울리고 해변이나 이런 바캉스 룩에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들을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날이 많이 덥고 해가 쨍하다 보니까 열도 많이 나고 여자분들은 이제 머리가 길고 거추장스럽다 보니까 선글라스를 위로 껴가지고 머리를 넘겨서 땀에 머리카락이 달라붙지 않게 사용하시는 걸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튀지도 않아요. 그리고 위에 볼륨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도 선글라스가 위에 올라가면 선글라스가 갖고 있는 그 볼륨 때문에 얼굴형의 보완도 잘 되는 느낌을 받으니까 바캉스 룩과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멋스럽고 약간 시크한 느낌이 드는 스타일인 것 같아서 첫 번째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바캉스철을 생각하면 먼저 떠오르는 게 이제 모자예요. 뭐 라탄 소재라고도 하죠. 짚을 엮어서 만든 듯한 이런 패브릭의 스타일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전형적인 바캉스 룩이 한 이런 사진의 느낌인 것 같아요. 굉장히 가벼운 소재의 셔츠나 나시를 많이 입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hat 같은 거 하나 써주시면 굉장히 포인트 되게 좀 후줄근한 느낌도 많이 없애주고 조금 더 러프한 느낌인데 격식을 차린 느낌도 주는 그런 느낌의 모자니까 한 번씩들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요즘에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바로 스카프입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지드래곤님이 쭉 착용하시니까 이제 많이 하시게 된 것 같은데 패턴이 화려한 부드러운 소재의 스카프를 활용하셔서 스타일링을 하시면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 올드머니 룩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앞에 머리를 조금 남기고 뒤쪽으로만 이렇게 쓰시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고요. 이마서부터 이렇게 두건 형식으로 스카프를 활용하게 되면 요즘 젊은 친구들도 많이 하는 그런 스트리트한 무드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이 납니다. 쓰는 방법에 따라, 방식에 따라 주는 느낌이 굉장히 달라지니까요. 염두에 두시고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니님 자크미우스 갔을 때 스카프를 두른 게 그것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놀러 가시는 그 휴양지에 맞는 이미지의 스카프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굉장히 쉽게 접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도시에서도 어디에서나 누구나 쉽게 사용하는 건데 바로 집게핀입니다. 바닷물에 절여지거나 조금 이제 물미역처럼 축축 처지고 무거운데 이렇게 집게핀 활용해서 들어서 묶어주시면 거추장스러움도 사라지고 이렇게 이쁜 목선도 드러나게 되고 거기에 이제 어깨선도 굉장히 포인트 있게 보여지게 되고요. 하나씩 가방에 넣으시거나 이제 가방끈에 달아놓으시고 다니시는 거를 굉장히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직각핀에 더불어서 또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할 만한 scrunchie입니다. 곱창밴드라고 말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 scrunchie라는 말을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도시에서도 요 밖에만 나가도 이제 하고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보이고 손목에 끼고 다니시는 분들 가방에서 하나씩 꼭 나오더라고요. 막 묶고 나서 scrunchie 하나만 해줘도 귀여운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고요. 굉장히 여성스럽고 약간 더 생기가 부여되고 이제 scrunchie에서 나오는 이 볼륨감 때문에 훨씬 더 화사한 느낌도 들고요. 축축 처지는 느낌이 많이 보완이 되니까 사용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저는 이거를 가장 선호하는데요. 바로 따키입니다. 바다 이런 데 가면은 굳이 돈도 안 쓰고 쉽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따키 스타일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노출이 심한 스타일에도 이렇게 따키로 해서 내려서 따버리면은 부담스러운 부분을 많이 감춰줄 수도 있고 여리여리한 느낌도 받을 수 있고 또 머리를 이제 묶었을 때 up된 느낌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따키 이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수영복에도 이렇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활동성이 굉장히 있는 머리잖아요. 따키 이용하시는 거를 너무 추천드립니다. 세 가닥 따키는 대부분 모든 분들이 다 하실 줄 아니까 두 가지 정도 귀여운 느낌의 따키 스타일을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기본적인 따키 몇 가지를 설명드릴 거예요. 이것만 하셔도 어느 정도 다 활용하실 수 있고 굉장히 적재적소에 잘 어우러지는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으니까 이쁘게 손질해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가닥 따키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 기본적인 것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원하시는 부위를 이렇게 선정을 해서 잡아줍니다. 기본이기 때문에 정확히 두 갈래로 이 양을 나눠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디자인에 따라서 나는 좀 더 불규칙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이걸 굳이 동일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닦기 전에 유념해야 될 게 머리에서 떨어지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닦고 싶다 하시면 이거를 들지 마시고 이렇게 떨어지는 그 상태에서 너무 당기지지도 마시고 이 상태에서 힘을 뺀 상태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먼저 오른쪽 잡은 머리카락을 바깥으로 손을 안으로 넣어서 안에서 바깥으로 한 바퀴, 두 바퀴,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각도가 들리지 않게 있는 그대로 이렇게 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깥쪽으로 두 바퀴를 돌렸으면 그대로 교차해줍니다. 돌린 게 위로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교차가 됐으면 오른손에 온 이 머리도 두 바퀴 돌려줍니다. 그러고 다시 교차. 그래서 똑같은 방향으로 교차할 거예요. 만약에 돌리는 걸 반대로 돌리셨다 하면 교차되는 방향도 반대로 해주시면 똑같이 나옵니다. 다시 온 거 반복. 오른손에 온 거 또 반복. 해서 교차. 돌리고 교차. 여기서 꼭 유념해 주실 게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각도가 들리지 않게 하라는 부분에서 여기를 돌리실 때도 이렇게 위로 너무 들리면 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떨어지는 그대로 돌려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제품을 여기서 사용하셔서 하시면 잔머리도 안 뜨고 탄탄하고 더 쉽게 손질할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따로 제품 사용하지 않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부분까지 가셨으면 고무줄 사용하셔서 끝에를 고정을 해줍니다.
기본 두 가닥 닦기인데 좀 더 스트리트한 느낌과 쿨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어디 여행 가시거나 바캉스 굉장히 잘 어울리는 닦기니까 기억하셨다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가지 닦기로는 지네 닦기를 보여드릴 거예요. 땋은 모양이 지네같이 얼키설키 돼 있다, 지네 다리처럼 해서 지네 닦기라고도 하는데 나뭇잎 모양에 가까운 느낌이 들어요. 디테일이 굉장히 이쁘고 소녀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는 히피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닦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 가닥 닦기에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등분을 해줍니다. 3등분이 되셨으면 이거를 세 가닥 닦는다 생각하고 한 번, 두 번까지만 가주세요. 이제 우리가 두 가닥 닦기가 돼야 되니까 세 가닥이 아니고 이제 두 가닥으로 나눠졌어요. 오른쪽 머리카락에서 소량만, 좀 손이 많이 들어도 많이 해주셔야 디테일이 더 잘 살아요. 오른쪽 머리카락에서 이렇게 요만큼만 가져와서 넘겨줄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 또 양 조금만 갖고 와서 넘겨줄게요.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오른쪽에서 이만큼, 왼쪽에서 이만큼, 오른쪽에서 이만큼, 왼쪽에서 이만큼. 지네 닦기의 포인트는 손에 힘을 조금 확실히 주고 하셔야 텐션감이 좀 확실히 받아가면서 지네가 명확하게 나오거든요. 짱짱하게 진행을 해볼게요. 이것도 하실 때 이렇게 젤이나 왁스 같은 거 끝에 발라가면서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잡혀있는 이 섹션 안에서 최대한 안쪽 머리를 가져서 끌어와서 넘겨주시면 조금 더 율동감 있는 지네 닦기가 됩니다. 안에서 뒤쪽 넘어오시는 거예요. 조금 더 입체감이 있어요. 그냥 바깥에서 여기서 이렇게 넘어오는 것보다 여기서 이렇게 넘어오면 전체적인 율동감이 더 살겠죠. 이걸 힘있게 따면 촘촘하고 얇게 나오고요. 힘을 좀 풀고 러프하게 따면 약간은 덜 촘촘하지만 조금 더 이것보다 두꺼운 지네 닦기가 나와요. 계속 두 가지 닦기로 가셔서 끝에서 마무리하셔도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끝에서 잘 풀리기 마련이에요. 이게 두 가닥이다 보니까. 그래서 마지막에 세 가닥 닦기로 한 번 정도만 이렇게 해주시고 고무줄 처리를 해주시면 덜 풀리고요. 그리고 마무리도 조금 쉬워지니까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이시나요? 이 지네 모양이? 이게 지네 닦기입니다. 이 지네의 디테일을 더 잘 보이고 싶다 하시면 이 상태에서 이 양쪽에 이 지네의 이 결들을 손톱 끝으로 잡아서 살짝씩 빼줍니다. 위쪽에서부터 빼주셔야 돼요. 밑에서 자칫 잘못해서 시작하면 위에서 다 우그러지니까요. 조금씩 먼저 한번 해서 베이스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디테일을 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볍게 제가 빼봤는데요. 여기서 제가 더 디테일 있게 한번 빼보겠습니다. 더 과감하게 이렇게 빼줄 거예요. 이 공간이 막 빌 정도로요. 그리고 조금 더 불규칙하게 어디는 많이 나오고 어디는 안 나오고.
요렇게요. 꼭 깔끔할 필요가 없잖아요. 요렇게 해도 되게 러프하고 해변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고요. 여성스럽고 여유로운 그런 이미지를 연출하시기 좋아요. 조금 더 자유분방한 이미지를 연출하시기도 좋고요. 세 가닥 닦기는 다들 하실 줄 아니까 요거는 몇 가지만 설명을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닦기 하는 법까지 알려드렸고요. 바캉스에 어울릴 만한 헤어스타일, 액세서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벌써 이렇게 저도 떠나고 싶은 마음이 더 샘솟는 것 같아요. 더위 조심하시고 조금 시원한 데 가셔서 여유를 즐기시고 이쁜 사진 많이 남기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